이번 영상은 시청자 아롱님의 댓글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갭은 메꾸지 않나요? 월물 바뀌고 가려나요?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맞습니다. 통상적으로 갭은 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그 갭을 반드시 메꾼다고 단정해도 되는지 객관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물 시장은 월물이 바뀌는 순간 차트상의 가격 이격, 즉 갭이 발생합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이 갭이 다시 메워지느냐, 그건 매번 다릅니다. 갭을 메꾸는 경우가 더 많은 건 사실이지만 중요한 건 그 갭을 기준으로 매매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시장 심리는 매번 다르고 월물 교체 시기에는 전략 매매가 아닌 구조적 이동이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갭을 반드시 메운다는 생각보다는 현재 시장이 갭을 향해 가는가 아니면 새로운 가격대를 만들고 있는가를 중심선, 수급, 호가 흐름 등과 함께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보충 설명드리자면 월물이 바뀌는 시점에서 발생하는 가격의 이격은 실제로는 차트상의 갭이지 본질적인 가격의 갭은 아닙니다. 즉, 유월물 종가와 구월물 시가가 다르게 시작하는 이유는 가격에 대한 해석보다는 월물의 유동성 환율, 프리미엄 스프레드 등의 복합적인 요소에 의해 차이가 생기는 것입니다. 물론 통상적으로는 롤오버 이후 이 갭을 일정 부분 메꾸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더 많긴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과거 평균적 통계일 뿐이며 이를 기준으로 단독 매매 전략을 세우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해당 갭이 메꿔지지 않고 추세를 그대로 이어가는 경우도 적지 않게 존재하며 시장 심리와 세력의 의도가 더욱 중요하게 작용하는 만큼 갭 자체보다는 전체 흐름 안에서의 의미를 함께 해석해야 합니다. 대형마트, 그러니까 유월물에서는 라면 하나를 천 원에 팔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는 동네 편의점, 즉 구월물에서 같은 라면이 천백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어? 가격이 올랐네? 하고 놀랄 수 있지만 사실은 판매처가 바뀐 것일 뿐입니다. 같은 제품이라도 마트냐 편의점이냐에 따라 가격 차이는 당연한 일이죠. 즉 월물 교체로 생기는 갭도 이처럼 유통 구조가 바뀌며 생기는 자연스러운 가격 차이로 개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매매는 확률 싸움이지만 기준은 늘 합리적인 의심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